네, 지금부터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 시작하겠습니다. 훈련 상황입니다. 훈련 메시지 발령합니다. 사고 발생 상황입니다. 2023년 11월 2일 현 시간 고양시 덕양구 지진 발생에 따른 적색 경보 발령됩니다. 이에 따라 고양 LCP는 즉시 해당 구간 운행 중인 모든 열차 정차 지시하였으나 행신역에서 서울역으로 향하던 제41 고속열차가 201B 선로전환기 부근 열차 탈선된 상황입니다.
탈선! 비상제동 체결! 열차 무선 방호장치 동작! 열차 폐쇄방호 동작! 열차 무선 전환기 방호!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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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신역 상하선 무선방호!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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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신역 상하선 무선방호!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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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신역 상하선 무선방호! 철도 고양 LCP! 철도 고양 LCP 제41열차 이상! 고양 이상! 제41열차 행신역 발차 후 201B 선로전환기 부근에서 지진으로 열차 탈선하였습니다. 열차 운행 중단! 초기 대응팀 관계처에 통보 바랍니다. 이상. 예, 알겠습니다. 철도 제41열차 팀장님 비상 이상. 철도 41열차 팀장 이상.
아울러 여진으로 인한 선반이 물건이 떨어져 다칠 수 있으니 선반이 물건은 아래로 내리시고 책과 가방으로 머리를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열차 내 응급환자 발생으로 도움을 주실 분을 찾습니다. 의료기관 종사자분께서는 3호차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사고 현장의 기장과 열차 승무원은 열차의 병발 사고 방지를 위하여 열차 방호 및 안내 방송 등 초동 대처를 합니다. 또한 기장이 급보를 받은 고양 LCP에서도 로컬 관제원이 병발 사고 방지 등을 위하여 신속하게 열차 방호와 상황 전파를 시행합니다.
비상, 비상, 비상. 행신역 상하선 무선방호.
비상, 비상, 행신역 상하선 무선방호, 행신역 상하선 무선방호, 행신역 상하선 무선방호입니다.
비상, 비상, 비상.
자, 신호기 일괄 정지 동작, 고양 LCP입니다. 고양기지 행신역분의 201B 부근에서 열차 탈선으로 열차 통제합니다. 관제센터 소산 행신역이 아닙니다. 비상 상황입니다. 현재 지진으로 인해 행신 201B 선로전환기 부근에서 열차가 탈선했습니다. 탈선으로 인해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행신역 초기 대응팀 모두 모여주십시오. 최연희 대리님은 사고 급보 체계도에 따라 행신역 및 수색관리역 초기 대응팀에 전파해 주시고 유관기관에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다연 주임님은 역사내 안내문 게시, 안내방송 시행해 주시고 아울러 지진으로 인한 역사내 사상자가 없는지 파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재종 대리는 현장 출동을 위한 비상용품을 챙겨주시고 물품 구비 및 역사내 안내방송 이후 행신역 초기 대응팀은 즉시 출동하겠습니다. 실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현재 지진으로 인한 탈선 사고로 열차 운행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현재 상황이 안전되는 대로 직원의 안내에 따라 선로로 내려 안전한 곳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고객 여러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직원의 안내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상황 급보를 받은 본사 안전총괄본부에서는 긴급히 지역사고수습본부를 가동하고 이에 따라 서울본부에서도 각 처에 신속히 전파하여 현장 사고수습본부를 가동, 보팀 출동 지시를 합니다. 행신역 및 고양 차량기지는 경부, 호남, 경전, 전라선 등의 고속열차 시발역이며 열차 조정 시 회송열차 운용 등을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구간에서 열차 탈선 등 이례 상황이 발생할 경우 병발적으로 전국 고속열차 운행에 지장을 미치게 됩니다. 관제센터에서는 열차 지연을 최소화하고자 서울역 도착열차 반복 시행 등을 통해 열차 조정을 시행하고 있으며 타 지역본부에서도 역사 내 고객 혼잡도 등을 고려하여 고객 대응팀 가동, 연계버스 수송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현재 열차 탈선에 따라 기장은 병발사고 방지를 위해 초동 조치를 수행한 뒤 열차 피해 상황을 지속해서 파악하고 있는 중입니다. 열차 승무원은 승객 안심 활동을 지속적으로 시행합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현재 지진으로 인한 탈선 사고로 열차 운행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현재 상황이 안정되는 대로 직원의 안내에 따라 선로로 내려 안전한 곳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고객 여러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직원의 안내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5차 초기 진화 실패. 철도 고양 HP, 철도 고양 HP 41 열차 팀장 이상. 예, 알겠습니다. 추가 인력 지원을 위해 유관기관에도 신속히 전파하겠습니다. 행신역 초기 대응팀은 현장 출동으로 사고 현장에 거의 도착했다고 합니다.
철도 41열차 팀장 수신 이상, 철도 41열차 승무원님 나오세요. 현재 5호차 객실 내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신속한 승객 대피를 위해 열차 내 화재 안내 방송을 시행해 주시고 승객 대피 유도 지원 바랍니다. 노약자 이동을 위해 3호차 비상사다리 설치 후 다시 무전드리겠습니다. 열차 팀장 이상.
제41열차 승무원 수신 이상.
철도 41열차 승무원님 3호차 안전사다리 설치 완료했습니다. 이동 조치 안내 방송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차 팀장 이상.
제41열차 승무원 수신 이상. 알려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현재 3호차에 사다리입니다.
네, 41열차 기장입니다. 11월 2일 15시경 제41열차 행신역 발차 후 201B 선로전환기 통과 중 지진으로 열차 탈선, 인명 및 시설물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추가로 5객차 내 화재가 발생하여 인명의 신속한 대피가 필요합니다.
41열차 팀장입니다. 승객 총 203명 중 중상 4명, 경상 19명 발생하였으며 3호차 비상사다리 설치하여 고객 이동 중에 있습니다.
확인, 서울 본부장님, 안전처장님, 영업처장님, 저는 행신역 초기대응팀장입니다. 지금 사고 현장 도착했으며 현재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제42열차 KTX는 202B 선로전환기 부근 지진으로 인한 열차 탈선, 이후 추가로 객차에 화재가 발생한 상황입니다.
열차 내 승객의 안전을 위하여 안내방송을 시행하고 열차 승무원과 초기 대응팀의 안내에 따라 순차적으로 승객을 하차하게 됩니다. 또한 전국적인 열차 지연이 예상됨에 따라 모든 본부에서는 역사 내 혼잡도 완화 및 승객 안내를 위한 고객 대응팀이 가동됩니다. 현재 보이시는 화면은 서울역 내 화면입니다. 열차 지연으로 인해 역사 내 혼잡도가 상승하고 있으나 고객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본부 직원이 추가 배치되어 안내를 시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수훈 대리와 철도사법경찰대는 안전라인을 설치하고 질서 유지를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선숙 역장님은 사고 현장 후에 차량 출입 통제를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재우 팀장님과 이종원 부역장님은 추가 사다리를 설치해서 사상자 구호 활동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기 대응팀원 박지천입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3호차에서 승객 대피 활동 중 심정지 환자 발생했습니다. 초기 대응팀원 추가 긴급 지원 필요합니다. 들꽃과 AED 장치 즉시 3호차로 이동 요청드립니다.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최초로 재난 현장에 도착한 선착대장은 현장 상황을 전 출동대에게 전달하고요. 재난 규모를 파악하여 북부 소방재난본부 119 종합상황실에 추가 소방력 지원을 요청한 후에 현장 지휘단장이 도착하기 전까지 재난 현장 지휘관으로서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화재 현장에서는 연기 흡입이 가장 위험한 장애 요인입니다. 연기 흡입을 하게 되면 혈액과 산소와의 결합을 방해해서 산소 포화도가 저하되고 황화수소와 암모니아 같은 독성 물질을 흡입하면 한두 번의 흡입으로도 의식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어서 선착대 도착 후에 인접한 안전센터 출동대가 도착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경찰 공동 대응 요청으로 관할지구대 순찰 차량이 현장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물탱크 차량을 소화전에서 급수를 받아 화재 현장에 급수하는 방식이었으나 현재 급수 체계를 개선하여 소화전에서 물탱크 차량에 배치하여 직접 물탱크 차량에 급수를 받고 물탱크 차량 펌프를 이용하여 원거리 현장으로 고압 차량 급수, 현장 주변에 다수 차량이 몰리는 것을 방지하고 신속하고 효율적인 소방용수 확보 전술 방향을 마련하여 현재 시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재난 현장 표준 작전 절차에 따라서 열차 각 구역별 방면 지휘관을 지정하고 출동대원에게 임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수의 인력 집결 예상에 따라서 재난안전통신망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KT 이동기지국 차량에 대한 출동 요청과 각 다수 사상자란 단일 사건에 의해 6명에서 14명 사이 혹은 그 이상의 환자가 발생한 경우를 말합니다. 이에 따라 초기 응급 의료 자원이 부족한 경우 효과적인 재난 대응을 위해서 중증 방금 화면에 보신 육군 11항공단 수리온 수송 헬기는 최초 국산 군용 헬기로 지역 내 응급의료 구조 통제단장 주재하에 1차 통합지휘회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통합지휘회의는 재난 현장 진행 사항에 대한 분석 및 대응 방법을 결정하고 긴급구조 지원 기관의 필요 자원을 요청하는 등 재난 상황의 총전통신망 표준 운영 절차에 따라 긴급구조통제단 또는 재난안전대책본부 운영 등으로 인하여 특정 지역의 재난망.
15시 40분에 실시하겠습니다.
자, 방수 차량을 통해서 화재를 진압하기 위한 훈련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경기소방 특화된 3대 화재 진압 전술에 따라서 현재 화재 진압 전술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통합회의의 결과 지원기관 의견과 상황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대응 단계 해제가 결정이 되고 재난활동 복구 수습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긴급구조통제단장이 고양시 통합지원본부장에게 지휘권을 이양하고 있습니다.
네, 자원지원부장입니다. 현재 인원 351명과 차량 75대가 투입되어 대응 중이며 고양의용소방대 연합회 대한적십자 소복봉사가 자원 집결이 있는 안전한 장소에서 대원 해역 지원 공간을 마련하여 운영 중에 있으며 계속해서 동원되는 자원에 대한 관리에 만전을.
네, 현장은 행신역을 출발한 고속열차가 행신역 B202로 선로전환기 부근을 운행 중에 지진으로 열차가 탈선하였고 5호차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한 상황입니다. 현장 사고 소속본부장입니다. 사고 복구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중기를 이용해서 차량을 레일에 안착을 하고 구원기관차로 이동하여 파손된 기관차를 입고하고 파손된 시설과 전기시설물을 복구할 계획입니다. 저희들이 상황 판단 회의 결과 총 복구 예정 시간은 6시간 30분으로 예상됩니다.
열차가 기중기를 이용해 선로에 최종적으로 안착하게 되면 디젤 구원기관차를 이용해 고양 차량기지 중정비동으로 회송될 예정에 있습니다. 출동한 모터카 상부 작업대에서는 정기복급한 인력이 열차 탈선 시 단선되어 지면으로 늘어뜨려진 전차선과 조가선을 클램프 등 각종 접속 자재를 이용하여 보수하고 있습니다.
현 시간부로 사고 복구 착수 시간 이후 약 6시간 30분이 경과하였습니다. 차량 탈선 및 시설물 복구가 완료됨에 따라 지역사고수습본부와 현장사고수습본부는 협의하에 최초 시운전 열차 운행을 시행하게 됩니다.